연말정산은 1년간 매달 급여에서 납부한 세금과 실제로 납부할 세금을 정산하는 과정으로 나에게 맞는 공제 항목과 감면 혜택을 꼼꼼히 챙길 때 환급액도 늘어나는데요. 그렇다면 올해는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더 알뜰하게 공제받을 수 있는 2023년 귀속 연말정산 주요 개정세법과 절세 꿀팁까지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먼저 이번 연말정산부터는 신용카드 등으로 결제한 도서, 공연, 영화 관람료와 전통시장 사용액, 대중교통비의 공제율이 높아졌습니다. 종전 40%였던 대중교통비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 공제율은 80%로 전통시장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 공제율은 40%에서 50%로 도서, 공연, 영화 관람료에 대한 소득 공제율은 30%에서 40%로 확대됐는데요. 또한 항목별로 각각 100만 원씩 적용하던 공제 한도를 3개 항목을 통합해 300만 원 한도를 적용하도록 함으로써 한도 계산이 간단해집니다. 그동안 조손 가정의 경우 손자, 손녀에 대해 직계비속 기본 공제만 가능했는데요. 이번 연말정산부터는 자녀 세액공제도 추가로 적용받을 수 있도록 혜택이 확대됐습니다. 또한 월세 세액공제 대상 주택의 범위가 기준시가 3억 원에서 4억 원 이하로 확대됐고, 근로자 본인을 포함한 기본공제 대상자를 위해 지출한 수능 응시료와 함께 대학 입학 전형료의 15%를 교육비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아울러 연금계좌 세액공제 한도가 연령에 관계없이 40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확대됐으며, 총급여 5,500만 원 이하 근로자는 납입액의 15%를, 초과자는 납입액의 12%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고향사랑 기부금을 지출한 경우 10만 원 이하까지 110분의 100을, 10만 원 초과 500만 원 이하 금액은 15%를 세액공제 받을 수 있고, 소속 노동조합이 11월 30일까지 결산 결과를 공시하면 2023년 10월에서 12월에 납부한 노동조합비의 15%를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청년 등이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경우 적용되는 소득세 감면 한도가 연 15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높아지는데요. 이와 함께 벤처기업의 스톡옵션 행사 이익에 대한 비과세 한도가 연간 5천만 원에서 2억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먼저 주택 월세를 지출한 경우 홈택스를 통해 현금 영수증 발급을 신청하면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현금 영수증 항목에 주택 임차료 거래에 반영되는데요. 다만 현금 영수증은 세무서 담당자가 계약서 검토 후 발급하기 때문에 연말정산 전에 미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월세 세액공제 대상자는 회사의 계약서 등 증빙서류 제출 없이 편리하게 공제받을 수 있고, 공제 대상이 아닌 근로자라도 일반 현금 영수증에 포함해 신용카드 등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셰어하우스에서 함께 거주하면서 계약자인 세대주와 월세를 나누어 부담하는 경우 각각 부담한 금액에 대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에서는 청년, 고령자, 장애인, 경력 단절 여성이 감면 대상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경우 취업일부터 3년간 소득세의 70%를 감면하는데요. 특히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이 감면받은 후 결혼, 출산 등의 사유로 퇴직했다가 재취업해 경력 단절 여성 요건을 충족하면 3년간 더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 최초 감면 적용일부터 5년이 되는 달까지는 청년으로 90%를 감면받고 나머지 기간은 경력 단절 여성으로 70% 감면을 적용받으면 됩니다. 또한 종전 회사에 감면 신청을 못한 채 5년이 경과된 후 다른 중소기업에 재취업한 경우에는 재취업한 중소기업 취업일로부터 5년간 감면받을 수 있고, 중소기업으로서 감면 대상 업종을 영위하는 비영리 법인의 근로자도 감면 대상으로 아파트 관리사무소와 사회복지시설도 감면 대상 업종에 해당해 소속 근로자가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 근무하던 중소기업이 폐업해 감면 신청을 하지 못한 경우라도 근로자가 직접 종합소득세 경정청구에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2021년과 2022년에는 기부금 공제율이 한시적으로 5%포인트 상향돼 20%가 적용되었고, 2023년부터는 다시 15%가 적용된 만큼 2021년과 2022년 한도 초과액이 있는 경우에는 올해 지출분보다 먼저 공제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꼼꼼하게 준비할수록 빠짐없이 공제받을 수 있는 것이 연말정산인데요. 올해 연말정산부터 확대되는 공제 항목과 감면 혜택도 미리 확인해서 더 알뜰하게 공제받으시길 바랍니다.